안녕하세요. 스탠다드치과 대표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홍동환입니다. 저희 영상에 달린 댓글들은 제가 다 확인을 하는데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임플란트 기간에 대한 질문들이 항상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많은 그런 케이스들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임플란트라고 하면 이제 뿌리를 만드는 기간이 있죠. 그리고 이제 몸통, 목, 그리고 머리를 만드는 기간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뿌리를 만드는 기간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머리 부분, 소위 보철이라고 하는 부분, 크라운에 해당되는 부분은 대부분 일주일, 길면 열흘 안에 만들어집니다. 제일 많은 기간이 뭐냐? 뿌리가 이제 뼈랑 붙는 과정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래는 육 주 정도 기간을 봅니다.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십이 주, 삼 개월 정도 기간을 보죠. 총 합치게 되면 육 주에서 십이 주, 세 달에서 네 달 정도면 대부분의 임플란트가 만들어지고요. 만일에 이제 뼈가 엄청 없어서 뼈를 이제 크게 만들어야 되는 분들은 길게는 일 년 정도 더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한 달 반에서 삼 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가격에 대한 얘기입니다. 임플란트 한 개의 가격이라고 하면 뼈가 엄청 좋고 특별하게 뭔가 추가적인 게 필요 없을 경우에 가격을 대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뼈가 좋거나 그러니까 아예 빠져있는 상태로 남아있는 뼈도 질이 좋은 경우에 해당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오게 되면 이제 치아를 빼고 바로 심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치아를 뺐을 경우에 뼈가 굉장히 부족한 경우도 많고요. 치아가 빠진 지 오래됐고 겉으로 보긴 괜찮지만 방사선 사진이나 씨티를 찍어 보면 실제로 뼈가 굉장히 적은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병원들은 임플란트 한 개 가격이라는 말을 하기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들은 그것만 생각하고 오시거든요. 그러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방사선 사진, 그리고 입안을 보고, 그 다음에 환자 얼굴 상태도 보고, 그리고 환자랑 얘기를 해서 환자의 경제적 상황까지 어느 정도 체크해서 들어가는 게 필요하죠. 소위 이제 전화상으로 듣는 가격과 실제로 와서 듣는 가격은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진단, 그리고 정확한 비용은 치과를 다녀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멀리 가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가기 전에 근처 치과를 들러서 진단을 하면 대부분의 의사들은 진단이 비슷합니다. 저희 뼈 이식을 크게 해야 되거나 작게 해야 되거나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감을 잡고 치과를 가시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 괜히 이제 유튜브나 이제 인터넷상으로 혼자 공부해서 알기보다는 전문가에게 찾아가서 뭐 두세 군데 요새 가보라고 많이 하니까 이제 그런 데 가가지고 진단을 비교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환자분들 중에서 흡연과 금주에 대해서 임플란트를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금주는 저는 절대 안 됩니다라고 얘기는 잘 안 합니다. 자, 이제 흡연과 금주의 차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술은 혈관을 넓힙니다. 그리고 흡연은 혈관을 좁혀요. 금주 같은 경우에는 혈관을 넓히기 때문에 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직후, 그리고 일주일 정도는 이제 술을 좀 안 드시는 게, 왜냐면 출혈이 나면 당황스럽고, 그리고 출혈 때문에 더 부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이유로 이제 술을 드시지 말라고 하는 거지만, 그렇게 피가 나는 거를 제외하고는 실제로 치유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많이 드시지만 않으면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금주는 그렇게 강조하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너무 많이 드시지만 마라, 적당히 드셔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반면에 흡연 같은 경우에는 혈관을 쪼그라뜨립니다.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에서 혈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혈관, 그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달라요. 일, 이 주만 지나도 흡연을 하시는 분, 안 하시는 분의 치유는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흡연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절대 못 끊는 분 있습니다. 모든 게 확률의 문제이기 때문에 흡연을 한다고 백 퍼센트 임플란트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뼈 이식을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니코틴이라는 성분은 한번 입에 들어가면 이 주 정도 붙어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수술 전 이 주, 수술 후 이 주 정도는 금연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이 주 전 금연을 못 하시기 때문에 환자분들 얘기 많이 하시죠. 한 달 끊을 거면 그냥 끊겠다. 너가 담배 피는 사람을 아냐. 어, 한 달을 어떻게 끊냐. 말이 쉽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만일에 정 안 된다고 하면 일단 빈도라도 줄여주시는 게 최소한의 노력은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본인 몸을 위한 노력이고 저희는 그걸 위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거니까 제일 좋은 거는 저희 말을 따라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나 죽어도 못해 라고 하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수술을 하고 자기 몸이 좀 더 좋아지게끔 하기 위한 같이 노력을 하는 거니까 그 정도의 노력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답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은 이렇게 영상으로 앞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열심히 읽어보고 최선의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스탠다드치과 대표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홍동환이었습니다.